안녕하십니까, 용궁암입니다. 자, 제가 좀 너무 바빠가지고 어, 손님들이 계속 들어오셔가지고 어, 그리고 또 행사도 많고 음, 그래서 영상을 정말 오랜만에 어, 업로드를 해드립니다. 자, 오늘은 어, 다른 영상이 아니고 어, 우리 구독자분들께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해서 음, 제가 영상을 찍어봅니다. 자, 이, 이게 뭐냐면 음, 오방팔찌입니다. 오방팔찌. 어, 이렇게 어, 손목에 차고 어, 어, 손목에 차게끔 이렇게 길이 조절이 되게끔 음, 이렇게 해서 이 손목 넓이에 따라서 굵기에 따라서 어, 길이 조절이 다 가능하게끔 해서 저희가 이 오방팔찌를 만듭니다. 이 오방팔찌가 어떤 거냐면, 오방실이 어떤 거냐면, 이 저희 신령님들 어, 원불이 있죠. 그 원불에다가 저희가 오방실을 감는데, 음, 그 원불에 걸려있던 오방실을 가지고 이 오방팔찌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 오방팔찌의 의미가 뭐냐, 이 옛날 우리 선조들, 음, 우리 조상님들께서 이 오방팔찌라는 것을 만들어서 많이 차셨는데, 그 의미를 어떤 의미로 이 오방팔찌를 만들어서 쳤냐면, 자, 첫째는 건강. 어, 새해에 어, 연초에 항상 만들 때 건강, 그리고 그 해에 들어오는 액운, 뭐 귀신이나 뭐 이런 액운, 그리고 어, 행운을 받을 수 있게, 운을 받을 수 있게 어, 이 해달라는 그런 의미에서 운과 그 다음에 액운, 액살 막아주는 역할, 그리고 건강, 음, 이렇게 기원하는 의미에서 우리 조상님들께서 많이 이 오방팔찌를 만들어서 어, 손목에 또는 뭐 이 목걸이로 많이 만들어서 하고 다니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어, 제가 지금 이 오방팔찌를 이 시간 나는 대로 어, 뭐 하루에 삼십 분 한 시간씩, 보통 제가 한 삼십 분에 삼십 분에 한 열다섯 개 정도를 만듭니다. 어, 열다섯 개 정도를 만드는데, 어, 이 우리 구독자분들, 음, 저를 애타게 기다려주시는 우리 <laughs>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 무료로, 어, 무료로 이 오방팔찌를 나눔을 할까 합니다. 아, 저희가 원래 이 오방팔찌를 수험생들이 이 수험생들, 이 학부모님들이 이 합격 기원을 할 때, 어, 합격을 빌고 싶을 때, 어, 이 신령님들의 몸에 원불에 감고 계시던 이 오방팔찌를 만들어서 저희가, 어, 저희한테 와서 사갖고 가시는데, 어, 이 신령님들이 이 감고 계시던 이 오방팔찌가 보통 저희가 뭐 이 학부모님들이 사가시는 가격이 보통 칠십만 원, 뭐 오십만 원, 어, 이렇게, 어, 판매가 되어 왔던 겁니다. 음, 그래서 제가 작년에는 이 오방팔찌를 안 팔았어요. 어, 너무 장사꾼 같아서 <laughs> 그래서 이제 장사를 할 생각은 없어서, 어, 이번에 이 계묘년 새해를 들어서면서, 어, 내가 좀 몸이 아프시다, 그리고 올해는 좀 운이 좀 많이 트였으면 좋겠다, 좋은 운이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다, 이러신 분들을 위해서, 어, 이 오방팔찌를 저희가 무료 나눔으로, 어, 보내드릴 것이고, 어, 이 저희가 등기나 일반 우편으로 보내는데 보통, 어, 이 우편 비용이 보통 삼천 원에서 사천 원 정도 나옵니다. 어, 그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음, 이 저희가 오방팔찌를 전국으로 다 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저희가 수량을 많이는 못하고, 어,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어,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어, 백, 앞에 백자를 붙여서, <laughs> 앞에 백자를 붙여 스물세 분을 보내드릴 수는 없으니까, 어, 백이십삼 분만, 어, 저희가, 어, 이 오방팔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제 머리 위에 보이는, 어, 머리 위에 보이는, 음, 이 전화번호로, 어, 머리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어, 이 문자로, 문자로 오방팔찌 신청, 어, 이렇게 해주시면, 어, 저희가 답장을, 어, 해서, 어, 본인들 주소와, 아, 그리고 이름, 음, 이렇게 해서, 어, 그걸 받아서 저희가 우편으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오방팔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어, 신청해 주시고, 음, 뭐 이 오방팔찌 신청하시면서 뭐 점사를 봐주세요 이런 거는 저희가 해드릴 수 없으니까 <laughs> 그냥 오방팔찌를 받는 것에 만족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어, 저희 방송, 어, 좋은 소식 전해드렸고요. 음, 오방팔찌 많이 받으셔서, 어, 건강을 기원하고, 어, 액운 액사를 물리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올해, 어, 계묘년 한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어, 오늘 여기서 마치고, 어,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어, 또 찾아뵐 수 있도록, 어, 더 노력하는, 어, 또 보살 용궁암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용궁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